과거 사실 민주당은 민주를 외치면서 독재 타도를 주장했잖아요. 평등을 이야기했고 소수자 배려를 이야기를 했고 협치를 말했습니다. 얼마 전까지 자기들이 외치던 그런 구호들은 깡그리 사라지고 지금 모습은 일방적인 독재, 독주, 철저한 소수 무시 등등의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야당의 국가인권위원 추천권도 철저히 무시했잖아요. 자기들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니다는 그런 것 아닙니까? 그저께 신문 보니까 또 내란재판부 설치한다고 그랬잖아요. 언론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광역단체장들, 앞으로 미래가 기대되는 광역자치단체장들 수사해라, 이런 지시까지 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최근 우리 국회의 민주당의 행태를 보면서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에 등장하는 돼지들의 행태와 어떻게 이렇게 닮아가느냐. 돼지들 자유와 평등을 외치면서 혁명을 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혁명이 성공하고 나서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예전보다도 더한 모습을 보였잖아요. 지금 민주당 행태가 그런 것 같습니다.